누가 괴물이야?
응. 예.
아빠?
응.
헉?
아빠는 얘가 아니지.
아빠라고 해야지.
아빠 괴물이야?
친구들한테는
응.
괴물처럼 해봐.
하나도 안 무섭다.
아, 무섭다. 더 무섭게 해봐. 그냥 윙크 해봐.
핑크.
뿌이.
이거 예쁘다. 그렇게 하는 거야?
오늘 학교 왜 안 갔지?
파지 있다.
응?
파지.
바지?
파리?
응.
파리가 아니라 너가 떨어뜨려서 금 간 거야.
어려워.
맨날 더워가지고.
갔네. 갔네. 파지. 어.
아, 한도 끝도 없이 먹네.
유나야, 오늘 학교 왜 안 갔지? 왜 안 간 거 같아? 유나 한번 말해봐.
선생님한테 안 배웠어? 전화해야 되겠네. 왜 애를 제대로 안 가르쳤는지. 갔을 텐데. 뭐 배웠을 텐데.
친구들 오늘 학교 다 갔어?
응.
아, 아니야, 유나야. 오늘 학교 쉬는 날이야. 학교 오늘 아무도 안 가는 날이야.
근데 가고 싶었어, 학교?
응.
응, 어떡하지?
근데 오늘은 아무도 안 가는 날이야. 그래서 유나, 아빠 봐. 유나, 아빠 봐. 유나야, 장난감 사러 왔잖아. 그래서 유나 거. 유나야, 얘 거도 진아 거도 살까? 알았어. 빨리 열어. 알았어. 그러면 유나, 왜 안 돼? 아빠가 가서 열어줄게.